어머니의 헛간. 이태호. 우리 집 헛간은 어머니, 당신이 감춰둔 또 하나의 가슴이었다. 일찍이 지아비를 잃은 청상 과수의 희로애락을 마음 놓고 쏟아낼 수 있는 공간이었다. 또한 역경을 이겨낼 수 있는 희망의 두레박이기도 했다. 나는 그 공간을 내 생전에는 차마 허물어 버릴 용기가 없다. 그것은 나에게 또 하나의 마음의 거울이기 때문이다. 아직도 헛간 살강에는 어머니의 손때 묻은 물건들이 숨쉬고 있다. 그러니까 어머니의 숨결이 고스란히 배어있다. 특히 소나무 널판으로 매달아 놓은 살강에는 발화의 기회를 엿보고 있는 이런저런 봉지들이 매달려 있다. 그 옆으로는 농기구들이 항상 땀 흘릴 준비가 되어 있다. 그것들은 어머니의 심성처럼 가지런히 줄을 서서 주인의 부름을 기다리고 있다. 생전에 어머니께서는 외로울 때나 일이 잘 풀리지 않으면 으레 곡간 살강 밑에서 쪼그리고 앉으셨다. 언제나 쥐며느리처럼 둥글게 자신의 몸을 말고 골똘한 표정으로 한참을 계셨다. 그러시다가 살강에 메어둔 씨앗봉지를 쓰다듬으시곤 하셨다. 아마도 봉투에 쓰인 선친의 필체에서 먼저 간 남편의 숨결이라도 느끼시려는 것일 수도 있다. 그래서 그랬는지 나도 그 안에 들어서면 왠지 포근하게 감싸는 어떤 기운으로 편안함을 느낀다. 삶이 힘들거나 형제간에 소원했던 일들도 그곳에 들어서면 모든 것이 조화로워지는 것이다. 각박한 현실을 감당하기엔 아직도 나는 지혜롭지 못한 면이 많다. 그럴 때 나는 어머니처럼 헛간 살강 밑에 쪼그리고 앉아서 급하게 발전되는 미움을 정리한다. 그러다 보면 가장 원시적이면서 효율적인 삶의 지혜를 건지기도 한다. 가끔 동생들이 찾아오면 일부러 곡간으로 심부름을 시킨다. 그것은 동생들도 나처럼 정직하고 현명한 지혜에 목말라 있기 때문이다.
또한 각박한 세상에서 대가 없이 베풀던 어머님의 희생정신을 느껴보았으면 하는 바람이어서다. 그리하여 그 참사랑을 가족은 물론 타인에게도 나눠줄 수 있는 마음이 생성되기를 희망했기 때문이다. 곳간을 다녀온 동생들이 느끼는 감정은 각기 달랐다. 막내 동생의 경우에는 형님, 그곳에 들어갔더니 어머님의 냄새가 나는 것 같았어요. 우리 저 곳간을 부모님의 유품을 모아 가족 박물관으로 만들까요? 라고 내가 듣고 싶었던 말을 하는가 하면 넷째 여동생은 그리움의 표현이 오빠들과는 사뭇 달랐다. 큰오빠, 이제 저것들을 놓아주세요. 그곳에 들어갔다 나오면 어머니 생각으로 며칠간 몸살을 앓는단 말이에요. 녀석은 눈시울을 붉히며 울먹였다. 어쩌면 남동생들보다 여동생의 표현은 더욱 애절한 것 같다. 나 또한 어머님의 유품을 대할 때마다 곡진하고 지순한 어머니의 본능을 가슴으로 느낀다. 나는 여동생의 등을 토닥거리며 그녀의 그리움을 쓰다듬어 준다. 오늘도 나는 을씨년스러운 화단을 정리하기 위하여 곳간에 들렀다. 자주 열어보지 않아서 그럴까? 노랗게 익은 햇살이 나를 제치고 먼저 들어선다. 살강 위에는 어머니께서 아끼시던 놋그릇과 크고 작은 접시들이 뽀얗게 먼지를 뒤집어 쓰고 있었다. 그 옆으로 내가 찾는 호미 서너 개가 나란히 걸려있다. 녀석들도 어머니처럼 자신의 소임을 다했는지 날이 뭉툭하게 달아있었다. 나는 호미에 피어있는 검붉은 쇠꽃을 바라보면서 어머니의 모습을 그려보았다. 어느 따스한 봄날이었다. 나긋나긋한 허리를 구부려 들꽃을 꺾으시던 어머니의 슬픈 희망이 떠올랐기 때문이다. 내년 봄이면 집수리를 해야 한다. 더는 미룰 수 없는 현실이기 때문이다. 막내 동생의 말처럼 가족박물관을 만들어야 할까? 아니면 여동생의 말처럼 이제 그만 부모님을 보내드려야 하는지. 나는 하루가 쓰러지는 시각에 어머님의 살강 밑에 앉아서 한 횡의 짧은 문장을 떠올려 보았다. 무너져 버린 뒤에도 그리움은 늘 슬픈 아름다움을 지니고 있다.
한국 수필의 플랫폼 한국수필 채널에서는 아침을 여는 수필 시리즈를 통해 작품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김철우 이명옥 수필가가 진행하는 본 프로그램에 자신의 작품을 소개하고 싶은 분은 작품과 연락처, 프로필 등을 이메일 케이씨 공삼칠칠 네이트 닷컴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